근데 시작과 동시에 주방을 팝니다.
오.
이거는 아예 큰 변수.
안 했던 거. 바로 앞전 경기 때 안 했던 겁니다.
지나갑니다. 근데 저것도 변수.
라즈가 그냥 드라이 와서 이겨버리고.
라즈가 끊었어요.
그리고 스파이크 drop이라서
네.
그래서 다시 가죠.
자, 그럼 Zeta Division.
근데 주방에서 예, 변수를 만들어주긴 해야 돼요. 예.
그래도 히로롱이 빠르게 트레이드를 만들어줬어요. 4대3의 구성 Zeta Division.
이거 어그로 끌면서 하나 잡는 것만으로도 진짜 잘한 겁니다. 보쿰.
아, 슈가제로까지 잡아내면은 야, 제시베시가
보쿰이에요. 네. 어?
오.
각을 이렇게 벌려.
One enemy remaining.
오, 제시베시!
오, 제시베시?
제시베시? 자, yuran 홀로 남아있습니다.
이미 많이 기울었죠, 이거는?
자, 심리전을 먼저 걸었습니다, 유란이.
장막 올라갔고요. 바로 앞인데요. 장막 내려갔고 인비가 승리합니다. 피스톨 라운드 가져가는 Team Secret입니다.
자, 이러면은 데뷔 결국에는 밀고 나가야 되죠. 예, 밀고 나가는 거 말고는 답이 없기 때문에.
화살 찍히고
찍혔어요.
자, 머리 위, 머리 위, 머리 위.
제레미.
와,
오, 보쿰이 커버!
그런데
자, 이러면은 난전됩니다. 난전돼요.
이거는 팀
슈가제로.
이미 손해, 이미 손해.
시크릿이 원해요. 이거 이런 거 팀 시크릿이 원하죠?
자, 그리고 보쿰
이미 손해요. 이미 손해요.
라즈.
해체도 못해요.
아, 인비!
자, Laz, 제시베시, 인비 2대1.
ZETA 대위기입니다. ZETA 대위기예요.
야, 제시베시!
와, 아니 peeking!
아니, 지금 설치 위치부터가 제가 영리하다 말씀드린 이유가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설치가 되면 사냥꾼의 분노가 있고 볶음의 궁극기가 켜졌는데 어떻게 retake 할 거냐.
네. 아,
그러니까 묻는 거야, Team Secret. 너네 이거 빼는 거 맞아? 근데 ZETA도 여기까지 생각을 안 한 것 같아요, 지금.
그렇네요. 하지만 데뷔 제시베시는 잡았어요.
그러면 그냥 누군가가 들어가서 용단이끼 끊어줘야 되거든요.
그게 대비돼야 됩니다.
네.
그렇죠.
대비. 대비.
아래 아래 이거 끊고
아래쪽 인비 끊고.
자, 가야 돼요. 이거 가야 돼요.
질러줘야 돼요. 질러줘야 돼요.
가야 돼요.
아래쪽.
자, 이거 어그로 끌 때 들어와야 돼요. 나머지.
예, 빨리 뒤로 와줘.
유란.
들어와줘. 들어와줘.
유란.
우클릭?
자, 뒤를 잡았어요.
우클릭?
뒤 잡고 들어오는데, 오, NDG!
오, NDG가 반응. 오, NDG.
NDG가 다 잡았어요.
그러니까 뎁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몰아넣었어요. 몰아넣고 유란에게 근데 이거 독성 게이지가 거의 끝나가거든요.
예.
자, 하버 위치 특정. 누가 봐도 빠졌어요.
자, 이러면 장벽 구슬 세우고 설치까지 되고 하버 끊으면
아니, 누가 봐도 하버 위치.
뒤에서 한번 끊었어요. 뒤가 완전히 열리는 Zeta Division.
아니, 무슨 본인 집. 아!
뱀밑발!
이게 무슨
이거 오퍼 안 돼요.
잠깐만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큰일 났는데요, Zeta Division.
근데 잡으러 가야죠. 예.
그래도 제레미는 떨어뜨렸습니다.
뎁의 오포를 뺏으러 갑니다.
자, 갈만한 공간 얼추 유추하면서 잘 타고 있습니다.
예. 제가 볼 땐 이거는
오, 만나기 직전인데요. 만났어요.
자, 근데 이걸 토대로 한 번 더 갈 수 있을지도 중요해요.
아니, 설마.
아, 예, 안 걸렸고. 예.
예, 아, 데뷔.
데뷔기죠. 오, 0초.
어우!
오, 시간이.
어우.
아, 그냥 액션 세게 주면서 오지마거든요, 이거는.
네. 지켜보고 있는데.
이걸로 만족하면 안 되고 그렇죠. 예.
잡아야죠.
이걸로 만족하지 않고 브레이크를 걸어줘야지만.
네.
와, 이렇게 예.
와.
둘까지.
야, 위기에서의 데뷔 구해줍니다. 근데 이거는 슈가제로 속을 수 있어요.
네.
턴더 저지까지는 오 용단. 와, 제레미 용단.
오, 제레미.
근데 이거는 예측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NDG가 mid를 예?
근데 이거 제레미에게 어그로 끌려 있는데,
근데 NDG 판 거는 의심하고 있어가지고
예, 이게 문제죠. 교환이 되면 저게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네.
왔구나. 언더 왔구나.
함께 옵니다.
One enemy remaining.
오?
하나부터
Oh my god, oh my god.
설마 이거 발소리
NDG.
아, 설마 중요할 때 라즈가
들었어요. 설치되는데.
30 seconds left.
앞뒤 양각, 앞뒤 양각. 아, 라즈.
라즈.
자, Laz.
Player standing.
자, 이러면
자,
Spike planted.
자, 설치하고 있구나. 위치 확인.
네.
오, 덮합니다. 덮합니다. 이거 보쿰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아 이거 Laz 머리 아, Laz 머리 아파요.
한 바퀴 돌았어요.
아, Laz 머리 아파요.
그래서
아, Laz.
답답하니까 일단 봉쇄는 썼고
아니,
네.
이걸 한 라운드를 가져가야 되니까 오퍼도 살려야 되는 게 이게 생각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 이게 설마 눈사람일까?
설마
여기서 보쿰이 잡아냅니다.
아, 진짜.
오퍼 날아가고 봉쇄 날아가고.
자, 이거
자, 공격 봉쇄.
자, 깨고.
그러면은 지금 Team Secret이 영리한 게 너네 그냥 저도 약간 궁 내놓고 져라.
네.
약간 이런 협박이에요.
봉쇄는 파괴가 됐고요. 인비.
근데 이거 영리하게 또 만조 앞단으로 나와 있어요.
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인비가 셋까지 다 잡아냅니다. 아,
방금 부활했는데 지금 4칸이거든요.
제타는 계속 1-4 운영인데.
자,
올라가는 거, 예.
제타 그래도 first kill.
잘 기다렸어요, 유란. 저게 위에 찍히긴 해서 잡기가 부담스러워요 지금. 아이고, 어?
또 나가죠, 또 나가죠.
데비,
오!
뎁.
아우, 제레미 잡았고요.
아, 좋아요, 뎁 좋아요.
그리고 NDG 변수도 차단됐습니다.
뎁.
자, 데비 이제 둘까지 잡아내면서 보쿰만 남았습니다.
자, 위치도 알았으니까 그냥 해체 붙으면 돼요.
네.
드디어 뎁 때문에. 예.
보쿰. 아,
그래요,
어우, 유란.
결국 드디어 드디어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가는 Zeta Division입니다.
예. 자, 용단 한 번 더, 한 번 더 가야 돼요.
그쵸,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아, 근데 그러기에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지금 제레미의 속도가 예, 너무 빨라요, 지금.
아, 제레미가 들어와서 뎁을 잡아냅니다. 자,
얘네 어차피 우리 못 막는다라는 약간 자신감이 있는 건지.
폭포로 영역을 밀어내긴 했는데 슈가제로 그래도 하나를 잡아냈고요.
자, 이거는 커요. 그래서 밀고 나오는 거거든요.
히로롱.
자, 밀어내고.
장막이 없기 때문에. 자, 제타가 급할 이유 없어요. 상대 장막 없기 때문에 천천히 밀면 되거든요. 예.
자, 이거 부활시켜도 체력 상태가 안 좋죠? 예. 돌고 돌고.
One enemy remaining.
어? 설마.
잠깐만.
인비.
설마.
근데 이거 둘을 못 잡고!
어?
아, 그래도 이걸 인비가.
아, 히로론이 긴장을 너무 많이 했어요.
아, 근데 이게 히로론을 또 견뎌냈습니다.
자, 벌써 전반 마지막 라운드. 와, 제레미.
우와, 제레미 진짜!
와,
아니, 만조 치면 뭐하냐고요. 제레미는 그냥 나오는데.
젠지 게임 이러다 별로 못 쉬고 게임하겠는데요? 장르가 바뀝니다. 숨바꼭질이에요.
그리고 이거 발소리도 다 들었어요. 튜브로 다 돌리는구나.
네.
이거 뒤는 없어.
아,
바로 허리 끊고 NDG!
아, yuran 잡았고요. NDG 둘.
와, NDG, 제레미, 아니 머리에선 제레미, 꼬리에선 NDG.
One enemy remaining.
예! NDG 끊기니까 제시베시가 또 판 거예요, 이거는.
야, 결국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 끝납니다. 11대1.
오늘의 제레미는 안 멈출 것 같거든요, 지금.
자, 폭포로 밀어내고요.
또 나가죠, 또 나가죠.
오,
와, 충격
와.
제시베시.
화살 뱀밑발.
아, 이거는 근데 머리 두통이 오는데요?
와.
킬조이 포탑 위치 보고 대충 냄새 맡을 건데요.
아, 이러면 엔트리가, 오, 그래도 Laz.
아, 근데 타이밍을 못 잡겠는데요. 이거 오히려 네, 해볼 만한 싸움이에요, 시크릿이.
자, 화살. 유란이 그래도 폭풍 정리했고요. 아, 하지만 바로 트레이드.
자, 잡고 빠지고 우클릭. 오, 예.
여기서 슈가제로 승리.
아, 찍혔는데.
자, 이제 스파이크 설치됩니다.
근데 체력이 체력 상태가, 아 잠깐만요.
3대2. 제시 베시?
체력 상태가 안 좋아서.
아니.
Enemy
와,
오,
remaining.
제시베시!
제시베시?
그냥 게임!
제시베시! 피스톨 라운드까지 가져가는 팀
아.
아, 젠지전의 제시베시는 잊어라.
시크릿입니다.
아니,
멜로디가 울린 것 같은데 여기서.
상당히
예.
네.
리드미컬한데 좋은 시도는 아니었어요.
자, 컨베이너 억제시켜 놓고 제레미 또 나옵니다.
제레미 위에 있어요.
아, 제레미!
또다시 탭을 끊어냅니다.
아.
아니 진짜 제시베시는 무슨,
그냥 소바 안 쓰는 맵을 가던가
예,
네.
못 쓰게 만들던가 소바 너프로 기다리던가.
진짜요. <laughs> 너프까지.
아, 그것까지요?
예.
야, 제레미.
아, 순풍 또 돌았어요. 순풍 또 돌았어요.
Spike down A.
아, 또 맞아요!
충격 화살 또 맞아요.
아니, 충격화살!
유란 게임하기 싫죠.
아, 바로 빠집니다.
회복, 회복.
회복.
회복 구슬 바로 받고 나 또 나갈 거야. 나 또 나갈 거야. 또 나가죠. 또 나가죠. 또 나가죠. 또 나가자.
Oh my god.
제레미! 제레미!
에이스 가나요?
에이스! 에이스! 제레미 에이스!
뒤져봤어요. 에이스!
Defenders win.
제레미! 이렇게 팀 시크릿이 직전의 패배를 완전히 잊었습니다.
1대 13입니다. 이게 정보가 없이 그냥 뛰어야 됩니다.
이거 피해망상 대박 나겠는데요?
자, 이러면 제트 고립이에요.
피해망상
자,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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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자, 근데 뎁 빠졌고 뎁이 빠져.
뎁 트레이드.
교환이 너무 빨리 됐어요.
오!
오, 라즈!
오, 히로롱 Laz.
오, 다행이에요. 이거 그나마 거리 데미지 감소 때문에 이게 그나마 사는 거지.
네. 자, 엔드지 찍혔고요.
자, 이거 둘 다인 건 알아요.
내려오는데 오,
예.
잠시만요.
제시베시?
피도 100이에요. 피도 100.
Team
아, 그래도 2대1.
오. 미드 액션도 없으니까 A인 거 예상하고는 있는데, 자, 이거 영리하게 이거 Z 들어가는 각을 만들어줬어요.
네. 근데 망상 다 맞았어요.
찍혔고요. TS 그래도 슈가제로
자, 그래 둘교환.
정찰용 화살.
다 찍혔죠.
우와! 야야야. 충격 화살 조심.
enemy.
와.
우와, 아니 제레미!
제레미 제시베시
아니.
체력 단일.
에임으로 전투에서 이겨냅니다.
체력 단 1입니다.
근데 이거 하이 미드에서 커버가 될지가 중요하거든요.
자, 빠르게 달려 들어왔는데 이 위치에 있다는 거 지켜봅니다.
바로 옆, 바로 옆, 바로 옆에.
아, 반응 속도가 <laughs> 진짜.
제레미.
아, 그리고 하이 미드 시선 처리 해주고 있습니다, 인비가.
갇히는데요.
예.
갇히는데요. 갇히는데요.
이러면 제레미가 그냥 하나만 끊고 죽겠다는 마인드.
자, 설마 피해망상.
피해망상!
오,
제레미
우아니!
제레미?
선택 뭐예요 이거?
그래도 히로롱이 끌어줍니다만.
자, 같이 잡아야, 같이 와야 돼.
예.
같이 와야 돼요.
이거 혼자 가면 안 되는데요? 예.
아, 제시베시가 도와줍니다.
Last player standing.
와, 이거
잠깐만요,
One
잡고 간 것도
제시베시?
enemy remaining.
대박인데요?
자, 1대1.
히로롱이냐
거의 뭐 이거 팀 데스매치거든요.
네.
베테랑이냐 신규. 예.
히로롱이 제시베시를 잡아냅니다.
예, 계단 쪽에 있는 거 그리핑 됐을 거고.
네.
자, 피해망상 들어갔는데 잘 피했어요.
피해망상. 네.
오!
쟤 이걸 이겨요?
이거는
치고 나오죠? 치고 나와요! 와드!
엔디지, 엔디지!
엔디지!
30 seconds. Spike down.
자, 이렇게 되면 또 1대1.
Last player standing.
라즈랑 보쿰 1대1.
야, 엔디 super carry. 와, 진짜.
와.
이거 총 먹을 수 있죠? 설치해야 돼요.
심리전. 이제부터 심리전.
자, 이게 fake일지 진짜일지.
와라. 탭. 탭.
10 seconds left.
와라. 탭.
설치일지. 이거 wall shot 조심?
Spike planted.
오, wall shot!
총구 봤어요!
설마.
그런데 라즈게!
와, 라즈.
라즈!
탭이 기다렸다. 템포 기다렸다 가야 돼, 이거.
자, 그리고 피해망상이 안 맞았어요.
피해망상. 트레이드. 탭다운.
파편탄으로 각 지우는데 이것도 버틸 공간 있습니다.
근데 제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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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레미.
예.
오, 그래도 히로롱.
잠깐만.
자, 아, 그래도 유란과 라즈가 집중력 잃지 않습니다.
Last player standing.
이거 알아요.
Spike planted.
있구나.
잠시만요.
그러면 나는 그냥 사이트 승부 보러 가야지!
어?
그리고 나와. 마켓 나와라.
자, 돌아서 나오거든요.
돌아왔어요. 돌았어요. 이거는 예.
이거는 예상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문 닫아버리면 이러면 시선이 좀 정돈이 될 건데? 예.
라즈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하, 라즈.
위에서 나무를 파긴 합니다.
자, 들어옵니다. 이제 들어와요.
네.
19초에.
자, 연막 또 한 번 대시 하는 척하고 진짠 또 나무예요.
자, 나무에서 싸웁니다. 인비 트레이드. 오, MDG 보쿰.
오!
One enemy remaining.
아, 이러면 유리해졌네요.
아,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예, 사이드.
이거. 자, 이거.
오!
오.
자, 근데 포탑이 있으면은 라즈가 이거 제레미 ping 찍었어요.
자, 근데 예측 못합니다. 아예 생각 안 해. 찍샷? 라즈 과연.
오!
와!
우와!
라즈!
이러면 너네가 알고도 못 막으면 어떻게 할래?
이걸 이겨요. 라즈가 이걸 버텨냈기 때문에 여기까지 ZETA가 올 수 있었거든요.
탭.
예, 아무리 메인을 먹어도 지금 볼각이 너무 많은데
Spike down A.
근데 어디네?
제시베시.
잠시만요.
그리고 heaven도 계속 의심하고 있어서 오, 내려왔고. 오!
인비?
오!
아니 이거는
이러면은 망가져요, Zeta Division의 플랜이.
30 seconds left.
그래도 라즈가 인비 정리.
Last player standing.
이러면 라즈는 섭섭하죠.
아, 어렵죠.
예, 아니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하나로 자, 액션 주고 오!
오딘.
오, 찍혔어요.
피피피피.
오.
그만해야겠네요.
아니,
예.
오.
제시베시가 더 많이 맞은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이거 살려줘야 돼요. 누군가가 살려줘야 되는데 연막은 왔는데
가겠는데요? 가겠는데요? 예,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 예. 너무 욕심 부렸어요, 제시베시가 방금은.
이러면 보쿰이 그냥 슈퍼 플레이를 하는 거 아니면 사이트는 내줍니다.
네. 위치 옮기고요. 오, yuran. 전반전 균형을 깨트릴 수 있는 Zeta Division의 이번 11라운드.
공세를 쓰기에도 나무가 확실히 먹고 있는 게 아니라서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돈은 있는데 돈은 많긴 하거든요.
네, 근데 2대4. 어?
어?
자, 불가능은 없다. 근데 시간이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이거 생각해야 될 게 너무 많죠 지금.
아, 뺄 준비하네요.
그냥 떨궈보자 이건가요?
어?
오, 떨어져.
잠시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시간 돼요!
이게 돼요?
앞으로! 아, 근데 이게
어우, 깜짝이야.
아,
끊겨버려서, 예, 어우.
어우.
가야죠 이제는.
어우, 놀래라.
오. 아니 진짜로 유란이 물론 시간도 시간이겠습니다만, 야, 유란이 저거 못 잡았으면.
오퍼 뒤통수.
Last round in the half.
라즈가 오퍼레이터 떨어뜨렸어요.
Last round.
그렇네요.
근데 냉정하게 말하면은 팀 시크릿이 먹어야 되는 라운드도 많아. 와, 이것도 작전 걸어요? 우와!
제레미.
아.
소바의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많은 팀들이 연구 많이 해서 쓰던 작전 중에 하나이기
아,
Bomb grenade out.
때문에.
예.
근데 연습량이 이게 참, 그러니까 이래서 리빌딩을 다가 아니고 한 명만 한
근데
Spike planted.
게 큰 거예요, 사실.
그렇죠.
그죠, 예.
예.
이렇게 되면 많이 유리해졌습니다.
히로론이 많이 맞겠는데요. 예.
마사지 좀 받다가, 예.
이거 데뷔 구하러 못 가요, 이거. 예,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유인한 거예요, 히로론 지금.
아, 네.
One down.
라즈 홀로 남아있고요.
아, 하기에는 너무 힘든 구도죠.
Last player standing.
결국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헤븐으로 흘러나오는 것도 시선 처리 되고 있어요.
아니 왜 제레미가 여기에?
자, 피해망상! 아무도 안 맞고, 예.
창문 쪽에서 히로롱.
아니 제레미랑 엔디지가 갑자기 탑.
그러니까 이게 턴 저지가 심하게 되다 보니까 plan B로 급하게 올렸던 건데,
Spike down A. Last player standing.
슈가제로.
슈가제로가?
One enemy remaining.
설마.
또 1대1. 우클릭 조심해야 돼요. 충격화살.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충격화살 오른쪽.
자리 봤어요, 봤어요, 봤어 서로.
나오는 거, 나오는 거!
아!
아, 서로 필, 서로
총구의 위치.
설마, 설마 1대1.
필! 우클릭 조심! 우클릭!
아, 폭풍.
아!
아!
포쿰이 또!
이거는
제레미 중앙에서 앞쪽.
타이밍? 와, 이거!
제레미 탭을 끌었습니다.
네, 턴저지 잘했고 파편탄 이러면 못 들어가죠.
근데 잠시만요. 이거 제시베시가
네.
뒤를 이거 밀고 나오는 건 예상 못해요.
30 seconds left.
잡혔어요, 제시베시.
자, 이러면은 의미가 바뀌죠. 총만 빼자인데
아, 시간이 많지 않아요.
근데 총만 빼는 게 아니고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엔디지게 히로롱 잡아내면서 3대2.
밴달 먹었고. 오!
오, 엔디지?
아니
밴달 먹었고!
Player standing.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체력이.
인비.
One enemy remaining.
1대1.
이미 위험합니다. 이미 위험해요.
일단 설치해야 되거든요, 이거.
10 seconds left.
어쩔 수 없어요.
이러면 안 열려요.
예.
여기는 안 뚫려요.
스파이크 설치
Spike planted.
그리고 오딘이라서 이길만 합니다, 진짜.
완료됐습니다.
어?
긁는 타이밍에 엇박자로 찌르기!
자, 와!
와!
인비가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인비! 그리고 빈 공간에 어떻게 메꿀지.
네. 그냥 안전하게 빈 공간은 습격으로 체크해야 돼요, 이거는.
아, 그냥 빠지네요. 예. 근데
네.
히로.
연막샷이 너무 아픈데요?
네. 오, 뎁. 야, 피해망상 맞긴 맞았는데.
근데 이거는 너무 큰 미스인 게
네.
One enemy remaining.
보쿰이 예, 연막을 <laughs>
Spike down B.
아니, 궁극기를 지금 히로롱이
아니, 그냥
잠시만요.
4개의 킬로그를 만들었는데.
이게 핑 안 찍혔기 때문에 이거.
그렇죠.
자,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슈가제로 믿어야 돼요.
자,
자,
30 seconds.
오, 미스!
못 잡았어요.
아, 이거 갇혔어요.
피해망상!
이거 갇혔어요. 갇혔어요. 예.
아니,
아. 자, 그리고 뒤쪽에서 뎁까지
그러니까
이거
다운이에요.
이래서 무조건 슈가제로가 지켜야 되거든요.
슈가제로가 하나 더 해줘야 돼요. 대포! 자, 이러면은 살릴 수는 있거든요?
자,
오!
우와, 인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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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무슨 반응이에요?
One enemy remaining.
라즈 혼자 남았습니다.
아, 어?
아니 이것도 충격화살 이것도 뭐예요? <laughs>
Laz 홀로 남아있어요. 2대1. 야금야금.
이거 절대 peeking 안 해줄 겁니다.
네.
한다 하더라도 플래시 드라이브랑 같이 할 거예요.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자, 오는 순간 준비하죠.
라즈가 각도 예리하게.
결국 이렇게 제시베시가 승리를 거둡니다.
구나. 왔구나.
우리에게 기회. 근데 아,
오, 근데 다 찍혔어요.
아,
이러면은
이건 최악이에요.
이러면 네.
예, 아니 근데 나노스웜을 일단 하나는 발동을 시켰는데
자, 그래도 트레이드 됐고요.
자, 유란이 잘 긁었고
하지만 제시베시 인비. 아, 데뷔
아, 뎁 너무 아쉬운데 이거
아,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해줘야 되는데요.
잡아야 되는데요. 오.
자, 한 번 더 하나요?
Spike down A.
자, 리필 됐고 설치 못했으니까
자, 2대2. 네, 인비.
던질 테니까 가자. 파편단 하나 각 지웠어요 일단 언더.
네.
지우고. 아, 근데 이거 대신을 해야 되는데요.
근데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지금 반대쪽.
여기가 아니거든요.
under인 건 아는데 지금 메인이 계속 가려운 겁니다.
No charges left.
보여주질 않고 있습니다, NDG.
자, 시간 버텨라 NDG. 시간 버텨라.
Last player standing.
아, 결국 인비가
아,
아,
잡아냈어요.
이러면 안 싸워요.
이러면 해체해야죠. 해체는 해야 되는데.
One enemy remaining.
오!
오, 뎁.
대고!
우와, 어? 두 발, 두 발, 두 발.
두 발, 두 발, 두 발. 근데 nanoswarm도 있어요.
아, 시간 안 돼요.
nanoswarm도 있어요.
시간도 안 돼요. 시간도 안 돼요.
에.
아, 이렇게 되면 스파이크 터지네요.
한 번 더 peek해야 돼요.
뎁.
걸렸어요, 이거. 화살에.
아,
근데 그래도 살아있는 게 다행인 거야, 제타는.
예.
그렇죠.
그리고 메꿔줬어요.
제레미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메꿔줬어요. 아니
어디 가요, 제레미?
제레미?
히로롱이.
그래도 트레이드.
자, 하나 더 잘라준다면? 총구
총구 봤어요, 뎁.
자, 이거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안 싸워줘요. 안 싸워줘요. 안 싸워줘요. 안 싸워줘요. 안
아, 도망가죠.
와, 진짜.
싸워줘요. 아니, Team Secret!
<laughs>
이거 따로 퍼져 있는 것도 아니고 각자의 시선 처리가 다 돼서.
Team 8.
예.
결국 인비가 정리하네요. 이렇게 매치 포인트 팀 시크릿입니다.
자, 반대쪽은 피해망상.
자, 데뷔 끊어줘야 됩니다. 데뷔 순풍.
못 끌었어요.
이미 흔들렸는데요.
놓쳤고.
피해망상 사냥꾼의 분노까지요.
이건 사이트 진입이 너무 편안하게 됐어요.
자, 미드건 유란.
아, 제레미 트레이드. 그런데 탭다운.
연막 안에서.
오, 슈가제로까지 졌어요.
보쿰이 이러면 끝날 것
이거
위기예요, 위기예요, Zeta Division.
같습니다.
마무리되는 그림인데요.
네. 문 닫아버리면 더 암울해져요. 그 전에 하나 끊고.
그래도 보쿰은 잡았어요.
자, 시간 부족, 시간 부족.
자, 그리고 설치.
10 seconds left.
설치 타이밍 때 라즈가 한번 튀어나와서 끊어준다면? 메인 끊으면.
네.
One enemy.
그런데 엔디지가 잡았어요.
아, 이러면.
결국 이렇게 전투가 종료됩니다.
Attackers win.
2대 0의 맵스코어, 팀 시크릿이 승리합니다.